요렇게 길이 생기면서 쭈쭈.
따라라라라라.
우와!
마니랜드 마니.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오늘은 해리포터 한정판 폴리포켓 리뷰입니다. 제가 요거를 외국 릴스에서 발견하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는데 제 생각에는 해리포터의 계절은 크리스마스 시즌 그때쯤이기 때문에 아, 이거를 지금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았는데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이 댓글로 해리포터 폴리포켓 나왔어요! 언박싱 해주세요! 라고 해주셔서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패키지부터 너무 귀여워요. 폴리포켓 캐릭터가 된 헤르미온느, 해리, 론 캐릭터들. 배경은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9와 4분의 3 승강장을 배경으로 있습니다. 덤블도어와 맥고나걸 교수님까지 있나 본데 진짜 5명이 다 들어가 있을까요? 심지어 여기 헤드위그도 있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진짜 박스도 소장해야 돼. 너무 예뻐.
두두두두두두두.
우와! 이 뒤가 너무 예뻐 벌써. 호그와트 보세요. 얼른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두두두두두.
오늘은 차란 대신에 해리포터 브금을 깔 예정입니다. 우와, 이제 이렇게 배를 타고 호그와트 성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박스 부분에 이 호그와트의 초상화들이 이 폴리포켓 스타일로 다 그려져 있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저 지금 엄청난 거를 발견한 것 같은데 꺼내봅시다. 호그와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거 쉐이커예요. 진짜 대박이죠. 와, 이거 보세요. 와, 진짜 미쳤다. 저 근데 쉐이커 폴리포켓 요 케이스는 처음 보는데요? 그치, 바야흐로 지금은 쉐이커의 시대야. 위쪽에는 해리의 지팡이 미니 버전이 손잡이로 들어가 있는 깨알 같은 디테일. 진짜 너무 최고예요 지금 벌써. 1층부터 리뷰 가겠습니다. 킹스크로스 역입니다. 여기 9와 4분의 3 승강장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에 헤르미온느. 진짜 너무 귀엽다. 깨알같이 호그와트 교복도 안쪽에 도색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해리, 론, 헤르미온느 중에 누가 최애였나요? 저는 역시 헤르미온느였습니다. 해리 폴리포켓. 해리 이마 부분에 번개도 아주 깨알같이 표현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육안으로 봐서는 살짝 도색이 느껴져가지고 번개 모양이 아니라 체크 모양 흉터가 되었어요. 근데 이 표정이 너무 깨알같지 않나요? 아무래도 해리는 이 안경이 또 포인트이기 때문에 도색에 좀 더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해리의 올빼미 헤드위그. 원래 헤드위그는 세 장에 들어가 있는데 여긴 세 장은 없고 그냥 헤드위그가 이렇게 냅다 그냥 앉아있네요. 폴리포켓은 아쉽게도 팔은 움직이지 않아서 끌고 가는 모습으로는 어렵지만 깨알같이 소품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겠어요? 9 플랫폼과 10 플랫폼 사이에 길이 이렇게 촥 하고 열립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알죠 여러분? 이렇게 벽이 있는데 해리가 이렇게 벽 쪽으로 냅다 야! 이렇게 사실 길이 생기면서 요 사이로 슈 들어가서 9와 4분의 3 승강장에 도착! 쭈쭈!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는 살짝 도색이 덜 되어 있어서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디테일 부분은 섬세하게 잘 구현되어 있어가지고 금손이신 분들은 repainting을 하셔도 괜찮을 듯. 후슈. 기차 안에 헤르미온느 먼저 탑승. 아, 깨알같이 앉을 수 있게 칸처럼 진짜 의자를 구현해놨네요. 와, 진짜 깨알 같다. 아니, 앉는 게 고정은 안 되네요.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다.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타고 슈슈슈슈 달리다가
돌고 돌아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가다 보면
호그와트가 등장하죠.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차란! 요런 등불배. 신입생들만 요 배로 호그와트의 전경을 감상하면서 들어가는 전통 풍습이 있다고 하죠. 요런 식으로
디디디디디디디
해리와 헤르미온느도 연회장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엄청난 비주얼의 연회장이 등장하는데요. 와! 그리고 말하는 모자도 있어. 이거는 불의 잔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연회장 잔인 것 같죠? 아, 그 선생님들 잔이다. 이 조그만 게 학생들 잔이고요. 이 큰 게 선생님들 잔인 거죠. 꽂아 넣을 수 있는 거고. 와, 근데 이거 들어갔다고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인다. 학생들 잔은 이 아래쪽에 식탁 부분에, 그리고 또 들어가 있었던 게 책 더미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인테리어 소품 같은데요. 얘는 요 컵 대신에 하는 건가? 그리고 책 위에 이렇게 잔을 올려놓을 수 있는 거죠. 연회장 1층부터 보시면요. 얘가 있어요. 스캐버스 로니 키우는 애 있잖아요. 로니 키우는 애 같으니까 론을 여기다 이렇게 키워주고, 혹시 해리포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더 이상의 스포일러는 하지 않겠습니다. 해리는 이제 막 도착해서 그리핀도르 쪽에 앉아 있어야겠죠. 그리핀도르가 제 기억에는 오른쪽이 그리핀도르고 왼쪽이 슬리데린이 있었던 곳이었어요. 학생들은 다 이쪽에서 만찬을 즐기고요. 근데 사실 기숙사 이 만찬 부분은 여기에 엄청난 이런 음식들이 많은 게 또 포인트인데 그런 거는 지금 그냥 깨끗한 빈 접시라서 그것도 아쉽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연회장 부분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 보면은 레번클로의 문양이 있는데 지금 딱 봐도 바뀔 것 같거든요, 레번클로의 문양이. 근데 어떻게 바꾼 건지를 모르겠어요. 오! 그리고 여러분, 이 해리포터 지팡이를 살짝 움직였는데 촛불이 움직입니다! 이런 깨알 같은 장치. 그리고 등장하는 말하는 모자. 표정도 섬세하게 구현한 게 신기합니다. 말하는 모자는 가운데다가 이렇게 배치해줘야겠죠? 아니다, 가운데는 또 선생님이잖아. 아, 이거는 여러분 진짜 씌울 수 있는 건가 봐요. 진짜 대박이다. 자, 헤르미온느를 여기다가 앉혀볼게요. 근데 이 의자도 뭔가, 우와! 오, 여러분 보셨어요? 일단 모자를 먼저 씌우고 이 의자에 앉히면은 얍! 그리핀도르 기숙사 배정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론이 앉으면 얍!
빠니.
이야, 레번클로! 해리가 앉으면 얍! 슬리데린! 기숙사 선정 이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깨알 같다. 이거는 너무 괜찮은데요? 모자 여기 두고 덤블도어 보시죠. 얼굴 부분 프린트가 굉장히 섬세해서 안경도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맥고나걸 교수님 굉장히 평소보다 더 인자한 모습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다른 캐릭터들 폴리포켓도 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해그리드도 내주고 스네이프 교수님도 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스네이프 교수님 한 명 정도 더 만들어주지. 자리도 만들어놨으면서. 자, 여러분, 저도 지금 떨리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거가 열리거든요. 지금 이 안쪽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 것인가. 오픈! 따다다다. 아, 와, 나는 이 밖에서 가지고 놀았는데 그래, 뜬금없이 얘가 왜 들어가 있나 했네요. 와, 이걸 이렇게 구현해놨다고? 진짜 끝없는 호수 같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렇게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를 타고 들어가면은 여기서 한 명씩 배를 타고 호그와트 야경으로 가는 느낌입니다. 깨알같이 요런 비밀의 공간도 있다. 여기에 나름 여기 계단도 있어서 척척척척척척 걸어서 올라가면,
라라라라라라 빠니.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닫힌 모습도 이제 보여드려야겠죠? 짜란!
다다다다다.
와! 폴리포켓 컬렉터스 시리즈 이렇게 엄청 예쁘게 바닥이 있고요. 짜잔! 케이스가 너무 귀여워요. 개인적으로 이 바깥을 이렇게 호그와트를 멋있게 해놨으니까 이 보트씬은 그냥 이렇게 알아서 가지고 놀게 하고, 이 밑에는 약간 그 모우닝 머틀의 화장실 같은 걸로 해놨어도 괜찮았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뭐 그림이 멋있으니까 오케이긴 한데, 그래도 요 해리포터 지금 시리즈는 1에 조금 집중이 된 것 같아요. 해리포터 시리즈 1 마법사의 돌 이렇게만 했다는 거는 2도 나오고 3도 나오고 4도 나오면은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해리포터는 4편이 제일 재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4편을 메인으로 한 폴리포켓까지 쭉쭉쭉쭉 나왔으면 하는 조금 욕심을 담아보겠습니다. 그래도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재밌잖아요. 여러분은 이번 폴리포켓 중에서는 어떤 디테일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혹시 제가 놓친 디테일이 있다면 우리 포덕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귀여운 폴리포켓 시리즈가 계속 나오기를 바라면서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